야, 윤호도 있네. 무인도 알았노? 알았어, 아빠.
아오잉. 아, 반갑습니다. 오늘 드디어 집들이를 합니다. 제대로 된 집들이 한 적이 없잖아요. 기훈이 같은 경우에는 아예 우리 집에 와본 적도 없어. 기훈 씨는 워낙에 바쁘신 관계로 미안해. 첫 번째 1등!
민정8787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바로 방송 시작하니까 너희 조대로 오면 돼 하고, 근데 키자마자 바로 왔어요 진짜. 집들이 선물은, 아 잠깐만, 아 잠깐!
아, 에이!
어이? 아직 공개하지 마세요.
아, 어이.
집들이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나눠드리려고 선물을 좀 준비했는데, 아니
햄버거잖아.
송이버섯.
근데 먹기 힘들게 생겼는데?
예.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오셨죠?
모르겠습니다. 별 생각이 없어가지고. 끝나고 오늘 이제 사실은 다 같이 PC방 가기로 했거든.
예?
나는 그게 삶의 낙이다, 얘들아. 아유, 이거 북궁물 아니야.
아니 커피랑 식.
야, 이거 말이 하나 그 저번에 피웠던 거.
예! 새끼 돌았나 진짜. 왔다! 왔다 너 왔다 왔다.
나는 왜 안 오노, 임마. 손님 와서 인사를 해야지. 북구야! 니 뭐하노, 임마. 손님이 왔는데.
어, 불렀는겨.
<laughs> 야.
아, 아니 우리 집에 왔으면 남자들끼리 놀아.
아, 그래.
기집은 빠져줄 텐게.
공주님.
들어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 손님 누구십니까?
언수인 줄 알았지만 햄버거입니다, 여러분들. 아왜.
진짜 이래 생겼다. 누구? 에이 그래. 근데 니도 좀 빈손이다? 가방에 있다고?
그래.
조금 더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손님 과연 누굴지?
뭔가 친구들 아이가 뭔가 갖춰 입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정장을 입고 오냐?
예의가 어딨노, 임마, 성미한테.
그래 뭐 대충 오면 되지. 연예인 무인도 갔다 왔는데 안 탔네.
나 안 갔다 왔는데.
아, 야.
난 너희 갔는지도 몰랐다. 너무한 거 아이가? 방송하고 있는데 사람들 들어와가지고. 야, 너는 참 친구가 없는 것 같다. 그런 건 없어.
니가 싫어 이런 게 아니고 막 사람들 말 계속 나오고 하니까 그냥 원형 멤버끼리 가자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니, 원정 멤버끼리 그러니까 네 번째 손님.
이랬어. 미안해. 야 언수.
아, 언수 왔나?
문자.
어.
선물 이제 제가 근데 말했어요. 너무 큰 거 이런 거 가지고 오지 말고 좀 재밌는 거나 뭐 이런 거 좀. 그러면 오케이, 윤호부터 먼저 깝시다.
방향제 안에 있던 그 성민이가 냄새가 나잖아요. 성민, 눈 감아.
오, 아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루이스 비통.
씨발 어디 모텔에서 저저 온 거야?
어디 모텔이야?
야.
야, 이거 냄새가 포유 모텔인데.
아, 우리 집 가야, 우리 집 가. 아이가 진지충.
방방바 와라 막.
아, 어제 야.
야야 진지충.
그러니까 무인도 니 안 데려가지.
미안해.
<laughs> 이거 어떡하나 이거.
뭐가 있습니다.
어?
봉지. 야, 이게 시우 거야.
그럼 니 오다가 편의점에서 니 꼬깔콘 쳐사 먹고 지 다 먹고 봉지.
야, 성민아.
네가 요즘에 혜지랑 이 밤에 그런 게 좀 안 되잖아.
아 뭐 그래. 내 얼굴에 씌우라는 소리 같은. 아니 얘 뭔 소리야. 그만해. 하면 요렇게 이제 아 혜지야! 혜지야!
아이씨. 세 번째 선물 우리 햄벅씨.
세 번째 선물. 가방 안에 있으면 쓰레기는 아닐 것 같네요, 여러분들.
탐난단 말이지.
냄새를 제거해야 네 양치를 하고 그 다음 침대로 가서.
어? 어? 대가리에 이걸 쓰고 거시기에 이걸 쓰고. 미안해.
여기보단 좋아요 제 선물이. 야, 이것도 여기 있는 거네.
씨발 개수. 야 잠깐만, 우리 집 거잖아.
야 임마.
그래도 봉다리는 밖에서 들고 왔다 이 새끼야. 문찬아 준비됐나?
그래. 또.
야, 사실상 성민이한테 제일 좋은 선물 아니야?
야 2만원? 아.
친구 아이가! 친구 아이가!
기훈. 기훈이 뭐 왔나? 찌끄레기들 잠깐만 옆으로 좀 이제 주인공 모셔야 돼가지고.
강아지가 와라 임마.
아 장난이에요? 미안해.
엄마는 왜 불렀노?
근데 기훈아, 집들이 선물 하나씩 다 가져왔다.
그래.
너의 선물이 가장 사실 기대가 되구나.
까와라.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이거다. 야 임마, 니 꼭 닮은 조각상 임마. 나 지금 준비했어.
왜 이리 시끄럽노? 너무 집에서.
야, 윤호도 있네. 무인도 알았노?
그 얘기를 봐.
야 임마! 근데 성미, 얘 내가 보기 짭이다.
음.
야, 이거 너희 아버지가 하는 거다.
우리 아버지가 백두산에서 이렇게 공수해왔 그런 건데.
내가 보기 이거 그냥 버섯에 칠했다 이거.
아빠한테 전화할게. 하지 마라.
됐다 임마, 하지 마라.
식사하셨습니까? 아빠 내다 송이버섯을 친구들한테 나눠줬는데 좀 할 말이 있다 하네?
도와주십니다 형님. 언수입니다. 예. 버섯 향을 맡았는데 냄새가 좀 안 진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그냥 버섯에 페인트 칠한 거 아니지? 아유 죄송합니다.
언수 좋댔네.
야, 아니 임마.
도망가요 진짜로.
너무 힘줘.
됐다, 넘어가라 좀.
내 기운.
넘어가라 그래. 다 그래.
야, 성분이 전화해봐.
안돼 안돼 안돼.
우리 아빠?
그래, 할 말 있어.
어?
아빠 내일 생일이잖아. 기훈이가 할 말 있다 카네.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제가 맨날 유튜브에서 장난쳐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았어, 아빠.
아버지한테 슬슬이 뭐냐?
네 아버지한테 이게 뭐냐?
슬슬 올라가니까 커트하는 거지.
내 또 아버지가 인정했잖아. 재밌게 해달라고.
그래.
해도 된다고.